안녕하세요. 트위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레입니다. 오늘은 뱀파이어 서바이벌 새로운 패치 소식입니다. 새로운 맵과 새로운 아르카나, 그리고 귀여운 신규 캐릭과 무기까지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지금 바로 보시죠. 일단은 신규 아르카나입니다. 일곱 번째 아르카나인 Iron Blue Will입니다. 젠나로를 레벨 99 달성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Iron Blue Will은 아래와 같은 무기의 투사체가 3번 튕기고 벽과 몬스터들을 관통합니다. 다음은 11번째 아르카나 Waltz of Pearls입니다. 이멜다를 레벨 99 달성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아르카나 역시 아래와 같은 무기들의 투사체가 3번 튕겨나옵니다. 이번 아르카나 패치는 전부 룬트레이서처럼 튕기는 기능을 넣어주었는데요. 이번 패치로 어떤 재미있는 메타가 생겨날지 궁금해집니다. 다음은 신규 스테이지입니다. 더 본존이라는 스테이지인데요. 이름처럼 해골로 가득한 음산한 분위기의 스테이지입니다. 이 스테이지의 특징은 스테이지 내의 골드를 제외한 다른 아이템은 드롭되지 않는 건데요. 그만큼 체력관리와 아이템 세팅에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신규 무기와 신규 캐릭터입니다. 새롭게 추가된 캐릭터의 이름은 오솔레미오고요. 귀여운 강아지입니다. 바로 이전 패치에도 귀여운 고양이 무기가 추가됐었는데요. 이번에는 캐릭터로 아주 귀여운 댕댕이가 참가했네요. 오솔레미오의 기본 무기는 Celestial Dusting이라는 꽃다발인데요. 진행 방향 반대로 꽃을 던지며 데미지를 주는 방식의 무기입니다. 이펙트도 너무 이쁘고 귀엽지만 데미지가 그리 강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레벨 8이 되면 대량의 체력 회복 기능이 생기는데요. 이 때문에 유지력이 상당히 올라가고 치유의 사라반드 아르카나와 같이 시너지를 낸다면 체력 아이템이 나오지 않는 신규 스테이지 더 본존에서도 좋은 성능을 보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약한 데미지 때문에 다른 강력한 무기들로 부족한 딜링을 채워줘야겠네요. 여기까지 뱀파이어 서바이벌 신규 패치 내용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개발자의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꾸준한 재미를 주는 뱀파이어 서바이벌. 시청자분들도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레이였습니다. 자바.